이게 지금 졸라 맛있을 때거든요.
하나 까드릴까요?
네.
안 돼.
이모 손 깨끗이 씻어요?
네, 알겠습니다.
장사의 신 화이팅! 백종원 선생님 저리 가라.
어머니 사진 찍어드릴게요.
진짜? 아, 그 쓸데없는 반찬 좀 어떻게 출하해봐. 아니야. <laughs> 뭔 말인지 알지?
일단 근데 먹기 전에 배불러.
지금 주문받은 거 다 나가면 솔드 아웃 될 것 같습니다.
야, 지금 문 연지 씨야 40분 만에 문 닫아?
네.
주 5일째 좋아요?
네.
그럼 주 4일째 좋아요?
<laughs> 전 주 5일째가 좋은데요?
야, 월급 똑같이 주는데 주 4일째가 좋은 거 아니야?
아, 그래요? 그럼 주 4일째죠.
월급은 똑같이 주고 이 친구가 주 3일째, 4일째 일하게 되잖아. 그러면 오히려 좋다니까. 너는 4일만 일해. 난 일주일 일할게. 너랑 나랑 갭 차이는 더 멀어질 거야. 그래도 주 4일째가 좋아요?
네.
오케이, 가서 밥 퍼요.
네. <laughs>
자, 이게 MZ야. 형이 오늘 200만 원 결제하고 갈게. 와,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와, 진짜 눈 찢어지겠다. 눈 제대로 나오나? 네. 자, 형님들, 오늘 제가 인천 꼬막식당 왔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거의 습격, 긴급 점검으로 그냥 온 거거든요. 아마 들어가면 굉장히 깜짝 놀랄 거예요. 리얼로 손님 얼마나 와 있는지 좀 확인도 좀 하고. 아씨, 인천 너무 눈부신데? 일단 손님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것도 좀 확인을 하고, 사장님이 잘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좀 확인해서 형님들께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번 주에 보니까 매출이 한 400만원? 400만원도 나오고 막 이러더라고요. 직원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도대체 직원들을 또 어디서 구했냐, 또 이게 있잖아요. 또 제가 만든 자영업자의 쉼터 카페라고 있어요. 네이버에 자영업자의 쉼터 검색하시면 되거든요. 그 카페를 통해서 우리 형님들이 굉장히 이제 친목도모도 하시고 도움도 많이 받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형님들도 자영업자 쉼터 꼭 가입하셔가지고 무료 홍보도 하시고 이렇게 도움을 좀 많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제가 이런 말 좀 드리기 뭐한데요, 저한테 막 제보들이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 왜 이렇게 일찍 문 닫았냐, 이 새끼 장사 제대로 하는 거 맞냐, 사장이 족같다고 저한테 계속 메일이 와요. 멀리서 왔는데 문도 닫아 있고 이게 맞는 거냐. 근데 이유가 있어요, 형님들. 촬영하기 전부터 꼬막 미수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미수가 많다 보니까 이제 물건 주시는 분 입장에서도 계속 물건을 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팔아서 조금 주고 팔아서 조금 주고 하다 보니까 음식을 많이 못 시켰던 경우가 좀 있어요. 재료를. 뭔 말인지 아시죠? 그러다 보니까 끝나고 사장님이 밤에 대리운전도 하고 이러면서 지금 장사를 계속 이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짠하기도 하고 정말 노력하시는 분이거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일단 제일 싼 거로 이렇게 해놨네. 뭔 말인지 알지? 장사의 신 현수막 이거 한 25,000원이면 하거든요. 장사의 신, 자영업자의 쉼터, 꼬막식당. 이거예요, 형님들. 자영업자의 쉼터 보이시죠? 이 카페 가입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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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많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되네? 네. 어때요? 저 왔는데.
너무 반갑습니다.
안 놀래?
놀랬습니다. <laughs> 예.
놀란 표정이야? 잠깐만, 이거 너무 시끄럽거든. 음악 잠깐만 꺼볼게요. 저작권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전에 왔을 때랑 완전 느낌이 좀 다르잖아요. 그때 사장님 혼자 있었거든요. 누구세요?
네, 회원입니다.
어디 회원이야?
네, 자영업자 쉼터요.
이거 받고 일하는 거야?
아니요.
아, 그래도 사람이 일을 했으면 돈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제가 성공하면 많이 베풀겠습니다.
자, 저희는 일단 성공하지 못하면 인건비를 주지 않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근데 다른 분은 다 드리죠?
드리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카페 회원만 안 드리는 거죠?
카페 회원들은 이제 끝나면은 맛있는 음식을 좀 대접해드리고, 예.
예. 자, 어제 일단 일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좀 볼게요. 자, 이 가게가 한 5, 60평 되거든요. 꽉 찼어요. 아, 이게 형님들 이제 밀키트 나가려고 지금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박스 엄청 많잖아. 지금 막 하루에 200개, 300개씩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배송을 못 가요. 그러니까 좀 기다려야 돼. 뭔 말인지 아시죠? 네. 꼬막 한 상 차림 이렇게 사진을 해놨어요. 사진을 해놨는데 존나 족같아요. 사진 퀄리티가 너무 안 좋아요. 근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돈이 없어요. 돈이 없다 보니까 자신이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최선을 다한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라도 해놨고 앞에 현수막이라도 걸어놨잖아요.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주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바쁜 상황에도 주방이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졸라 맛있을 때거든요. 그냥 생으로 먹어도 돼. 맞잖아요.
네, 하나 까드릴까요?
네.
안
이모 손 깨끗이 씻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내가 죄송한데 꼬막을 먹다가 손가락을. 이모 손 깨끗이 씻어요? 몇 시간 자고 나왔어요?
저 지금 1시간 잤습니다.
1시간 잤는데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들지 않습니다.
그럼 언제까지 1시간만 자고 일할 수 있어?
제가 좀 체력이 버텨질 때까지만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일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 솔직히 매출이 올라도 사실 쉽지 않을 거란 말이야. 내가 오늘 긴급 점검 온 이유는 가격을 내가 봤을 때는 한 번은 조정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새로운 메뉴를 하나 만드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러니까 꼬막 정식이 아니라 그냥 꼬막 비빔밥으로 해서 단품으로 먹을 수 있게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아. 좀 이따 좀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사장님 밖에 손님 이제 기다려야 되는 거 웨이팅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지금 손님들이 기다리고 계세요.
예, 어서오세요. 예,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야, 시간이 없는데.
아, 금방 이제 들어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맞죠? 이렇게 손님이 가려는 걸 무조건 잡아야 된단 말이야. 맞잖아.
네, 맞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근데 형님도 좀 약간 장사하려면 좀 구라도 필요해. 이게 진짜 20분 기다려야 되는데 5분만 있으면 됩니다, 이런 멘트들도 쳐줘야 된단 말이야. 그 5분 있다가 손님이 언제 들어가요 그러면 진짜 5분 남았거든요 이러면서 그냥 끝까지 기다리게 하는 거야. 예. 아, 왜냐면 어머님이 뒤에서 계속 웃고 있어. 어머니 이제 5분 있으면 들어가거든요. 예, 예. 계속 5분인 거야. 이게 장사 노하우입니다. 제가 막 들어가서 휘젓고 싶은데 이게 지금 바빠서 뭐 잘못 말하면은 안 되거든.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들어?
안 힘들어요?
저분이 원래 장사 안 될 때부터 있었던 직원이거든요. 사장님 유튜브에서 영상 보니까 어땠어?
너무 신기했어요.
야, 너 유튜브 안 나왔으면 여기 문 닫았어야 됐어.
그러니까 여기서 맨날 사실 불안했거든요.
잘릴까봐?
왜냐면 불꼬막 비빔밥을 먹어야 되는데 없어지면 제가 못 먹잖아요.
야, 이거 뭐야?
이게 전골입니다.
아, 저게 전골이구나. 잘 나오네. 아, 들어오셨어요? 네. 앉으세요. 지금 어머니 몇 분 기다리셨어요?
15분.
5분 아니었어요?
아유, 속았어요.
맞잖아. 그냥 밀어붙이면 돼.
지금 주문받은 거 다 나가면 솔드 아웃 될 것 같습니다.
야, 지금 문 연지 씨야 40분 만에 문 닫아?
네.
오늘 저녁 장사도 못해?
다시 꼬막을 준비해야 됩니다.
내가 먹을 건 있니?
준비해서 신선한 걸로 드리겠습니다.
이게 직접 하나하나 다 하는 음식이다 보니까 솔드 아웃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 점 형님들이 조금 이해 부탁드리고 또 빨리 준비해서 또 저녁 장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제 또 솔드 아웃이라는데 어떻게 해? 좋아?
네.
솔드 아웃인데 좋아?
그만큼 많이 나간 거잖아요.
장사의 신 화이팅! 백종원 선생님 저리 가라.
어머니 사진 찍어드릴게요.
근데 진짜? 뭐가 이렇게 묻었어?
뭐야? 어머니 묻은 게 아니라 이거 선크림이에요.
아, 그 쓸데없는 반찬 좀 어떻게 출하해봐. 아니, 목말인지 알지?
아유, 어머니 이거 옷 사서 안 샀어요?
그거 어디서 나는 줄 알아? 우리는 나이가 70인데.
네, 어머니 사지 마.
목말인지 알지?
아, 뭔 말인지 알아요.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왜 나왔어?
지금 재료가 다 나가갖고 네, 대표님 어디 계신지 나와봤습니다.
아, 나 손님 꽉 차 있어서 밖에 피해 있었지. 지금 이제 다 빠지셨어요?
몇 팀은 이제 식사하고 계시고 거의 다 나가셨습니다.
응. 내가 원래 이거 안 물어보려고 그랬거든. 계속 막 일찍 문 닫고 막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나한테 여 꼬막식당 존나 배불렀다 막 이런 얘기들이 존나 많았거든. 그거 직접 얘기하세요.
사실은 제가 꼬막 원자재 값이 많이 밀려서 물건을 받으려면 이제 선입금을 해야 되는 상황까지 왔었습니다. 그날 판매를 하면 당일날 입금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물건을 구하려면 대리기사라든지 일용직 또 이제 아르바이트를 나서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원치 않게 또 그렇게 대접을 못 해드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꼬막식당 이제 납품해 주시는 분들이 장사의신 영상에 나온 거 알죠?
알고 있습니다.
그 좀 미수 좀 해주고 있어요?
너무 감사하게 지금 영상도 나왔고 대표님이 도와주시니까 장사를 열심히 해봐라, 미술을 좀 깔아줄 테니, 그래서 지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 일단 우리 꼬막 납품업체 대표님, 일단 내 구독자라고 하니까 말 깔게. 아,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비슷하십니다. 예, 예.
나랑? 아, 그럼 친구하자. 야, 일단은 어차피 잘 되고 이런 사람은 노력하기 때문에 무조건 성공하거든. 그러니까 일단은 미수 줘. 아, 씨, 미수 조라고 얘기하는 것도 존나 웃긴데, 장사 진짜 잘 되니까 금방 갚을게. 조금만 기다려줘, 친구야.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럼 일단 들어가서 내가 오늘은 간장꼬막을 한번 먹어볼게. 왜냐면 아까 손님들이 간장꼬막을 좀 싱겁다고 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간장을 좀 더 넣고 한번 이렇게 먹어볼게. 아, 이제 4테이블 남았네요. 5테이블 남았네. 지금 탕수육은 어떻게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전은 나오는데 얼마나 걸려요?
전도 하고 있습니다. 한 15분에서 20분 소요됩니다.
아, 전이 확실히 오래 걸리긴 하는구나. 그럼 나는 꼬막전이랑 간장 정식 하나 줘.
예, 알겠습니다.
그 슈니엘에서 뭐 했다며?
신열 대표님이 직원들 포함해서 신발 사이즈 알려주면 신제품 나올 때마다 지원해 주신다고 하셨고, 저한테 또 돈 봉투를 건네주시고 가셔서 현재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 아직 안 쓰고 있지? 저한테 물어봤었거든요. 그 30만 원을 써도 되냐 안 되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냥 써. 괜찮아. 제 슈니엘 광고도 제가 지금 한 거의 2년 가까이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슈니엘이 뭐냐면요, 주방 작업화예요. 주방 작업화. 그거 신으면 안 미끄러지거든요. 그래서 뇌진탕 방지 주방 작업화는 슈니엘이니까 슈니엘 인터넷에서 검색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진짜 제품 좋아요. 빨리 일해.
식사 나왔습니다. 미역국은 대표님이 한번 맛을 보시라고 꼬막도 넣어서 한 가지 더 준비해봤습니다.
아, 그래? 일단 근데 먹기 전에 배불러. 먹기 전에 배불러서 지금. 자, 일단은 제가 미역국에도 꼬막이 넣는 게 좋다 안 좋다를 몇 번 얘기했었는데 두 가지를 같이 해갖고 왔거든요. 이게 꼬막이 들어있는 거네요. 자, 근데 내가 말한 거는 이게 꼬막 껍질째 넣는 게 얘기한 게 아니라 꼬막 알만 몇 개 넣어주란 얘기야. 어우, 씨발, 존나 맛있는데. 나는 꼬막 들어간 게 훨씬 나아.
앞으로 꼬막을 넣고 손님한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 깐 걸로, 그냥 알 깐 걸로 넣어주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바지락처럼.
저번에는 제가 무침 꼬막, 그러니까 고추장 베이스 걸 먹었고, 오늘은 좀 간장 베이스 걸 좀 먹는 거거든요.
다니시는 예.
또 짜니? 예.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지금 뭐냐면요, 이게 지금 재료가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 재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손님들이 지금 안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안에서 기다리고 있어서 이 앞에서 다 나 지금 찍는 걸 보고 있단 말이야. 수백, 수백 명이 지금 좀 약간 부담이 되긴 하네요. 고추장도 맛있긴 한데 간장이 좀 더 저는 입에 맞네요. 꼬막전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꼬막전인데,
2인짜리 3개, 1인짜리 하나, 3인짜리 하나.
이거 뭐 소스 뭐지? 이거 졸라 맛있는데?
개발했습니다.
오, 전 소스가 진짜 맛있네. 이게 탕수육보다 훨씬 나. 탕수육 그거 아무리 잘 만들어봐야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냥 중국집 가서 탕수육 먹지 내가 여기 와서 왜 꼬막 탕수육을 먹어. 진짜 의미 없는 거야. 이게 훨씬 나, 꼬막전이. 아, 술도 안 먹었는데 술이 깨는 것 같아. 진짜 솔직히 말해서 말도 안 되게 나오는 거예요, 반찬이. 뭐 음식은 뭐 사실 얘기할 건덕지도 없고 그때도 맛있었고 지금도 맛있다. 근데 이 가격으로 계속 팔게 되면 나는 네가 힘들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든단 말이야. 그래서 가격을 조금 바꿨으면 좋겠어. 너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이 나갔으니까 이 가격을 이제 못 바꿀 거란 말이야. 내가 얘기하기 전까지는. 지금 손님이 꽉 차고 30분도 안 돼가지고 두 바퀴 돌고 밖에 막 웨이팅하고 계속 그래. 그러면 너도 이제 돈이라는 거를 벌어야 되잖아. 우리가 장사를 왜 돈을 벌기 위해서 장사를 하는 건데, 어? 이렇게 하게 되면 직원도 막 8명씩 써야 되고 원자재 값은 올라가서 마진도 안 남고, 이렇게 되면 운영하기가 되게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나는 이걸 가격을 아까 얼마가 가장 좋을까요로 좀 물어봤거든. 17,000원도 있고 다 있었지만 15,000원이 그나마 좀 많았어. 15,000원이 좀 많았는데 우리가 그 15,000원 얘기한 걸 또 15,000원 하면 안 되거든. 그래서 그냥 한 14,900원? 그래도 이제 네가 유지하고 이제 조금 벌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거든. 왜냐면 반찬이 너무 말이 안 돼. 진짜 이거는 반찬이 너무 많다는 사람들이 지금 많아. 뭐 이걸 빼고 13,000원 받는 것보다 그냥 그래도 이걸 유지하면서 14,900원으로 꼬막 정식으로 이름 바꾸고 꼬막 뭐 한상차림으로 바꾸든지 그런 식으로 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단품을 그냥 만들었으면 좋겠어. 단품을 다 필요 없이 반찬의 기본적인 것만, 어차피 이거 빠질 거고 이거 빠질 거고 기본적으로 뭐 김이랑 뭐 몇 가지는 나가야 되잖아.
예.
나가서 한 8,900원 정도? 내가 봤을 때는 이 꼬막 두 개만 빠져도 일단 일이 주니까 인건비도 줄 거고, 그러면 단품은 8,900원 정도면 진짜 사람들이 엄청 싸다고 느끼고 좋아할 것 같아. 8,000원 안 될 것 같고 8,900원. 대신에 손님들한테 볼 수 있는 데다가 너의 마음을 담은 글을 좀 써놨으면 좋겠어. 장사의신 대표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제 음식 맛을 알아줘서 너무 좋지만 지금 그거에 따라서 인건비도 너무 많이 들어가고 원자재 값이 너무 올라서 사실 마진이 많이 남지 않는다. 그래서 가격 조정을 1,900원만 올리겠다. 대신에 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 이런 걸로 사람을 감동을 시켜야 돼. 감동을 시키면 이게 2만 원이든 그런 거 신경을 안 써, 우리는. 이거는 지금 꼬막전은 얼마야?
꼬막전 현재 2만 원입니다.
충분해. 메리트 있어. 2만 원이어도 무조건 먹어. 대신에 너는 탕수육을 대표님 얇게 묻혀서 바삭한 식감 또 만들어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오잖아. 너는 지금 음식 개발하지 마. 이 정도면 충분해. 왜 계속 뭔가 개발하려 그래. 손님 미어 터지는데. 탕수육은 나는 아예 안 했으면 좋겠어. 내가 말했잖아. 저 돈 주고 여기서 꼬막 탕수육 먹을 바에는 중국집 가서 그냥 탕수육 먹는다고. 이걸 미는 게 훨씬 나아. 그래서 사장님 지금 하루에 몇 시간 자고 있어?
보통 평균적으로 3시간 정도 자고 있습니다.
오늘은 몇 시간 잤어?
오늘은 1시간 잤습니다.
왜냐면 표정이 똑같아요. 지금 막 여기 이래가지고 다크서클에다가 눈을 못 떠요. 근데 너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유지할 수가 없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잡으려면 그 방법밖에 없어. 걔네보다 일을 더 하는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음식도 맛있고 일도 더 하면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거야. 지금 요즘에 자, 지금 이제 너무 많은 분들이 보면 <laughs> 저 어머님들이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지금. 왜냐면 지금 재료가 소진돼가지고 그냥 안에 들어와서 기다리시는 거거든요. 제가 말하는 거 지금 다 듣고 있어요. <laughs> 근데 뭔 말인지 알아? 나 어디까지 얘기했지?
뭔 말인지
요즘에 우리 뭐라 그래? 막 4.5일째 나오고 5일째 나오잖아. 그거 보면 무슨 기분 들어?
부럽지 않습니다.
나는 애들이 3.5일째 일했으면 좋겠어. 왜냐면 걔는 3.5일이라고 나는 일주일 일하면 되거든. 그러면 내가 그 친구들보다 훨씬 더 많이 성장할 거 아니야?
나는 우리 직원들한테도 항상 얘기하거든. 저기요? 이게 또 MZ는 다를 수도 있거든요. 주 5일째 좋아요?
네.
그럼 주 4일째 좋아요?
<laughs> 전 주 5일째가 좋은데요?
야, 월급 똑같이 주는데 주 4일째가 좋은 거 아니야?
아, 그래요? 그럼 주 4일째죠.
자, 이렇단 말이에요. 월급은 똑같이 주고 이 친구가 주 3일째, 4일째 일하게 되잖아. 그러면 오히려 좋다니까. 너는 4일만 일해. 난 일주일 일할게. 너랑 나랑 갭 차이는 더 멀어질 거야. 그래도 주 4일째가 좋아요?
네.
오케이, 가서 바빠요.
네. <laughs>
자, 이게 MZ야. 자, 그리고 저기 지금 보면은 꼬막식당 써있잖아. 근데 저 꼬막식당이 일단 검색어에도 족같은 거야. 그러니까 지수가 높고 낮음이 있단 말이야. 광고가 이제 노출이 되려면. 근데 21 꼬막식당 차라리 이렇게 하거나 21 꼬막 정식으로 하거나 이렇게 해줘야지만 검색했을 때 너희 가게가 떠. 지금은 꼬막식당 검색했을 때 니네 가게 뜨는지 한번 볼게. 안 뜨잖아. 안 뜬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이게 네 이름으로 만든 꼬막식당으로 하면 검색을 딱 했을 때는 니께 그냥 바로 뜨는 거야. 네이버 플레이스 지도랑 같이. 그러니까 이거 간판도 솔직히 바꿔야 돼. 그러니까 우리처럼 이제 광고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름을 질 때도 검색어의 노출이 좀 잘 되고 지수가 좀 쟁쟁하지 않은 것들로 지어. 그래야지만 된다고. 그게 네 이름을 넣으면 돼. 그리고 저기 flex 간판 돼 있는 거 저기에 꼭 정식이라고 바꿔.
지금 간판집에 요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언제 나와?
내일 나옵니다.
내일 나온다고? 내일 왔어야 되네? 저렇게 간판을 만들어 놓은 거 보고 사람들이 싸다 비싸다를 결정을 할 수가 있어. 이렇게 나오니까 지금 내가 가격을 오히려 올리라고 얘기하잖아. 처음에 13,000원 봤을 때 뭐라 그랬어? 씨발 가격 내리라 그랬잖아.
맞습니다.
먹어보지도 않고 이렇게 되는 거야. 저거만 바꾸고 탕수육을 아예 없애버리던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저거 먹고 난 손님 떨어질까 봐 그래. 맛있긴 맛있어.
없애겠습니다.
맛있긴 맛있어. 근데 다른 거에 비해서 존나 떨어져. 다른 거에 비해서. 뭔 말인지 알지?
예.
저것만 하면 될 것 같아. 자, 형이 먹은 거 얼마니?
33,000원입니다.
오케이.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너 지금 형이 영상에 나옴으로 해서 네가 지금 잘 되는 거잖아. 결국은 형이 널 마케팅을 해준 거야, 니네 가게를. 근데 너 지금 오는 손님에 밀려가지고 또 다른 마케팅을 안 하면 너는 그냥 끝나는 거야. 내가 마케팅은 휘발유라고 계속 얘기하잖아. 지금 장작이 타고 있어. 내가 거기다가 휘발유를 부어주니까 어떻게 됐어? 활활 타올랐지.
예.
근데 아무것도 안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꺼집니다.
꺼지잖아. 그렇기 때문에 네가 돈이 없지만 네가 할 수 있는 마케팅들을 계속 해줘야 돼. 주방에만 처박혀 있으면 안 되고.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주딩이들 많이 털었는데요. 형이 오늘 200만 원 결제하고 갈게. 야, 질를 거면 확실히 질러. 왜냐면 이제 이 친구가 사실 얼마나 필요한지 제가 아는데 그걸 다 해주게 되면 욕해. 사람들은 네가 적당히 잘 되는 걸 좋아해. 네가 너무 잘 되면 또 시기와 질투가 일어난다고. 이런 말이 있어요. 기쁨은 나누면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약점이 된다는 말이 있단 말이야. 기쁘거나 슬프거나 너 혼자 감당하길 바랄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수증 주세요. 봐야 돼. 영어 해야 되잖아요. 20,100 원을 결제했습니다. 그 사람은 아무리 돈이 없어도 주위 사람들 잘 챙겨야 돼. 우리 광주 덤 사장님 직원이 20년이 있었어.
예.
그런 사장이 되길 바랄게. 그리고 야, 우울해하지 말고, 멘탈이 존나 센 것 같은데 졸라 약해요. 불안해하지 말고 우울해하지 말고. 이런 말이 있어. 우울하면 과거에 사는 것이고, 불안하면 미래에 사는 것이고, 편안하면 이 순간에 사는 것이다. 편안하게 살길 바랄게. 야, 오늘 갈게요. 네. 네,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꼬막 파이팅.
파이팅!
예. 사장님들, 제가 오늘 인천 연수구 옥련동에 있는 꼬막식당 사장님 긴급 점검을 왔었습니다. 긴급 점검을 왔는데도 워낙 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매장이 그냥 거의 미끄러질 것 같아요. 그만큼 깨끗하다는 얘기니까 믿고 한번 드시면 좋을 것 같고, 가격 인상 같은 경우는 도무지 이 상태로 가면 잘 돼도 문을 닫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왜냐면 인건비, 세금, 월세 이런 부분을 충당하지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제안을 드린 거니까 그 가격이어도 싸니까 형님들 꼭 한 번씩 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물건이 없는데 우리 형님들과 누님들이 1시간 반 동안 저 촬영하는데 계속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지금 없는데 풀이야. 보여줄게요. 이제 어머니 지금 지쳤잖아. 지금 지쳐가지고. <laughs> 네, 지금 다 지쳐가지고 이런 상황이에요. 음식 빨리빨리 하세요. 제가 원래 포장을 해가야 되는데 지금 없어요, 꼬막이.